우리 세리 선생님은 제가 언제 처음 만났냐면, 제가 우리 초등부 처음 와갖고요. 얼마 안 있었는데 3월쯤이었어요. 대청부에서 MT를 간대요. 그래서 저도 가고 싶다고 다니엘 목사님한테 졸랐죠. 왜 그러냐면 그때 우리 초등부 안에 청년교사가 없어서, 제 생각에는 너무 없어서 청년교사 할 사람 누구 있나 이제 보려고 갔죠. 거기서 이제 우리 세리 선생님, 그리고 지금 군대가 있는 조성현 선생님, 이 두 분을 만났고 우리 초등부 이렇게 교사로 오게 됐는데, 그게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우리 초등부 안에서 우리 대학 선생님들, 특별히 전 대학 선생님들, 청년의 때는 뭐 이미 뭐 굳어질 거 다 굳어졌고 말해도 말 안 들어요. 그래서 그냥 해주면 고맙고 아니면 말고. 오늘도 우리 차효석 선생님 오늘 이제 회사 워크샵 갔다고 지금 강원도 쪽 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잘 다녀오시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 그걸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라. 근데 예를 들면 찬양이라든가 맡아 있는 것들 백업을 하고 가면 되는데, 이상하게 대청부 찬양 인도할 때 만약에 본인이 끝나면, 본인이 못 오면 얘기를 하고 갈 텐데, 초등부는 꼭 저한테 얘기를 하고 가요. <laughs> 알아서 하라 이거지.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 말거든요. 근데 우리 대학 선생님들은 달라요. 왜냐면 제가 대학생 때에 정말로 기도 제목 붙잡았던 것들, 그리고 제가 이 신학교를 가게 되고 주의 종의 길을 걷게 된 것 또한 이 대학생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현장들, 이런 열정들, 마음들, 기도 제목들, 중심들, 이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생들은 몰라도 우리 초등반에 있는 대학 선생님들만이라도 이게 좀 조금만 전달됐으면 좋겠다. 이 뜨거운 마음이 전달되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하고, 헌신하지 말라고 해도 하고, 렘넌트들 만나지 말라도 만나고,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하고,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해도 기도 드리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뜨거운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세리 선생님, 세희 선생님, 작년에 우리 대학 선생님들 다들 이제 그만두셔도 된다. 제가 손을 딱 놨잖아요. 제가 갖고 있던 그 뭔가가 있었어. 움켜쥐고 이거는 내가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내 동기였고 내 목적이었고 그런 것들이 내려놔지니까 그런데도 남아있는 게 우리 세리 선생님, 세희 선생님. 그래서 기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우리 두 선생님이 우리 언약교회 미래이고 또 우리 지금 우리 언약교회 대청부의 중심이고 중심 사역을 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엇에 응답받아야 되느냐? Remnant 사역에 응답받아야 됩니다. Remnant 사역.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얘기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예원에 있을 때도요, 항상 고민됐던 게 대학부, 청년부 시간표하고 난 렘넌트국 교사란 말이에요. 근데 그 시간이 계속 겹쳐요. 예배도 겹치고 훈련도 겹치고 일정도 겹치고. 우리 교회 좀 덜 합니다. 근데 예원은 엄청 겹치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제 동생들 같이 사역하고 있는 우리 팀의 애들 10명을 데리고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를 갔죠. 여름 수련을 데려갔어요. 근데 목사님이 허락을 안 해줬어요. 왜냐면은 대학생들이 거기 갈 시간이 어딨냐고. 근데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도 유년부 사역을 하고 계셨고 그 유년부 담당하시는 교역자도 저하고 친한 분이고, 그리고 제가 우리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이 거기는 분명히 일손도 필요하고 아이들 해야 되고 풀장을 들어가더라도 할머니 할아버지들 힘들잖아요. 아저씨들 힘들잖아요. 그러면 청년들이 필요할 텐데 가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 그래서 이제 상황을 싹 봐가지고 애들 데려갔죠. 근데 그게 걸린 거예요. 첩보작전 해가지고 갔는데 걸려 걸려 걸렸어. 도착했는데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요. 아, 어떡해, 전화 왔어. 안 받아요. 근데 다음 조장한테 전화가 와요. 조장이 또, 아, 이거 형이 안 받아요. 제가 어떻게 받아요? 끊어. 그러면 그 다음, 다음, 다음. 결국에 10명 다 전화할 때까지 안 받다가 제가 전화드려서 욕을 엄청 먹었거든요. 그게 그런 게 저한테 계속 고민이고 갈등이었어요. 왜 렘넌트가 렘넌트 살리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되는데 왜 부서에 겹쳐야 되고 부딪혀야 되고 왜 그런 것 때문에 눈치 봐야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교역자들 간의 그런 알력으로 인해서 왜 우리 렘넌트들이 피해를 봐야 되지? 그런 생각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대학 선생님들이요, 대학 시절에 이 부분에 대한 답을 못 내리면 제가 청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그런 고민 있는 친구들한테, 야, 청년 시절이 영원할 것 같냐? 렘넌트 사역이 영원할 것 같냐? 물어보는 거예요. 5년만 지나봐라. 결혼하고 렘넌트부 교사는 계속 할 수 있지만 청년부 계속 붙어 있을 수 있을 것 같냐고, 대학부 붙어 있을 수 있을 것 같냐고. 그래서 나는 그냥 영원한 거 할란다. 이렇게 이제 결론하고 이제 렘넌트들에게 얘기하고 후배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뛰어나가니까 참 감사한 거는 그 큰 교회에서 더 크잖아요. 사람도 많고 그냥 새가족도 내가 오래 다닌 것처럼 척하면 새가족인지 모르는 교회예요. 이해되시죠? 잘 모른단 말이에요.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럼 새가족부에 와갖고 새가족 등록하라고 오는 교회란 말이에요. 모르니까. 그런 교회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맡았던, 그때 당시에 제가 담임으로 맡았던 6명의 렘넌트, 제가 교역자가 된 후에도 선생님 하고 뛰어와요. 저 멀리서 어떻게 날 봤는지. 그럼 애들이 훌쩍훌쩍훌쩍 잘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그 초등학교 3학년 때 6개월 잠깐 맡았었는데 정말 마음과 중심을 다해서 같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면은 데려가서 떡볶이도 먹이고 같이 얘기도 나누고 포럼하고 정말 엄마 아빠에 대한 고민도 얘기하고, 초등학교 3학년 10살 그럼 저쪽 동네 애들은 뭐 애들이 확 성숙하고 여기 있는 애들은 아니에요? 분명히 대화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랬을 때 복음을 전달하는 거죠. 언약을 전달하고. 근데 아이들이 그걸 감사해하고 지금도 가면은 인사하거든요. 그리고 연락이 왔어요. 어디 갔냐고. 어디 갔기는 옆에 동네에 있다고. 우리 초등부 안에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 대학 청년 선생님들 뿐만이 아니라요, 모든 선생님들이 이 응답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학 시절에 참 힘든 시기거든요. 제가 생각해보면 대학생 때 진짜 뭐 뒤도 안 보고요, 앞만 봤어요. 근데 앞만 볼 수밖에 없는 상황. 왜? 뒤를 돌아보는 순간 난 주저앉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앞에 가는 것이 이 앞에 방향이 무엇인지도 정확하지 않은데 그냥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뛰어가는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 주세요. 그래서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그 싸움, 그 싸움인 것 같아요. 대학생 때 내가 렘넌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대학생 때 렘넌트들을 위해서 헌금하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에너지를 드리고, 그것이 안 되면 청년, 중직자 돼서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사역이, 오늘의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모든 헌신이 미래 사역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 주일이잖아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 어머니 생각이 그렇게 나네요. 그리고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을 진짜로 아버지 된 마음으로, 제 딸 같고 제 자식 아들 같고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 보면. 그래서 참 어떻게 장결자들을 생각하면 참 마음 아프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좀 힘들고, 오늘도 목사님께서 교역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는 되게 부담이거든요. 그리고 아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왜냐하면 목사님이 뭐라 해서가 아니라 그게 확인되는 거예요, 말씀에서. 그렇지, 내가 깨어야지. 근데 그 흑암 아니면은 뭐 관계, 근데 사실 그게 다 영적인 거잖아요. 흑암이거든요. 그걸 어떻게 꺾어야 돼요, 주님? 기도하면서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 렘넌트들 속에 복음이 각인되도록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언약에 각인될 수 있도록 할까요? 담임 목사님이 오늘 교역자회의 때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포커스, 결국 포커스는 아이들이다. 결국 포커스는 아이들이다. 놓치면 아무리 해도 결국에 나중에 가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거다. 조직, 시스템, 사역, 기관, 이거보다 렘넌트가 중요하다. 교역자들한테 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우리 초등부의 시간을 두고 또 저를 시간표를 두고 보면서 우리 초등부를 보는 겁니다. 나는 혹시 우리 렘넌트들보다 앞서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은가? 오늘 선생님들께서 좀 질문하시고 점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렘넌트 후대 이 사역하는 데 있어서 이거보다 앞서고 있는 것이 혹시 있진 않을까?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그 경중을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게 무겁고 어떤 게 가벼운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라니까요. 렘넌트 한 명에게 복음이 심겨지는 게 그것이 끝이에요. 렘넌트 요셉 한 명에게 복음이 심겨지니까요, 그 애굽의 시대가 무너졌어요. 출애굽을 했다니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막과 또 모든 절기와 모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이, 예배하신 것들이, 예배에 관한 것들이 다 완성된 것이 누구 한 사람 때문이냐? 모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그 Remnant 한 명을 준비시켰을 때 그 Remnant 한 명을 통해서 세계가 바뀌었고 정복됐거든요. 지난주부터 계속 Remnant 한 명을 통하여서 세계를 정복하는 거. 그래서 복음 가진 Remnant가 정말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세계 복음의 여정으로 이끌어간다는 거. 이거를 Remnant들이 그냥 옛날 얘기처럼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말씀처럼 이렇게 듣는 것이 아니라, 아, 내 얘기구나. 준목님이 내 얘기하고 있구나. 초등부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이게 내 얘기구나. 이렇게 들려지는 선생님들 되시길 바라고 우리 Remnant들에게 전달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Remnant들에게 제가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뭐 뛰면 되겠죠. 뭐 뛰면 되겠죠. 몸이 부서져라 뛰면 될 겁니다. 근데요, 그렇게 해서는요 절대 100명, 200명, 300명 더 큰 응답을 누릴 수 없죠. 그럼 그것이 중요하냐? 그것도 아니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도 말씀드리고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장성에서 대해서 얘기하셨거든요. 현장성. 그럼 현장성이 뭐냐? 현장성이 뭐예요? 우리 Remnant들을 생각하면서 현장성이라는 단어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럼 연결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현장성. 그럼 난 현장성이 있는가? 현장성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그럼 그 아이들 집에 찾아가는 건 현장성이에요? 그럼 걔네들 만나고 연락하는 게 현장성이에요? 그런 거가 다예요? 그게 다일까요? 현장성은 뭘까? 어떤 걸까? 오늘 결론 부분에 담임 목사님이 진짜 얘기하셨죠. 이게 그냥 제가 찾아보니까 흠뻑 빠져가지고 지나치게 사랑하거나 귀여워하는 게 이게래요. 통제 없는 그 가정. 그래서 그냥 허물없이 주는 무조건 허용하는 그것이 통제되지 않는 아이들을 만들면 그것은 결국엔 더 나쁜 것이라고, 오히려 해가 되는 것이라고. 학원은 보내면서 교회는 보내지 않는다고, 공부는 시키면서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그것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얘기하셨습니다. 우리 Remnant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 자기중심, 자기중심적 이것이 아니라 뭐요? 우리라고. 우리. 복음 안에, 복음으로 우리 초등부 Remnant들과 우리 모든 초등부 가정에 이 우리 단어가 심겨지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 일에 쓰임 받으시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부터도 우리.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대학 청년 선생님들도 꼭 기도하는 겁니다. 왜요? 우리 언약의 미래라니까요. 금미래예요. 금미래. 이 초등부 애들은 조금 좀 더 먼 미래. 그럼 미래를 살리는 사역을 우리가 해가야 되는데 이 미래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 Remnant들의 무엇이 심겨져야 되느냐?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가 전달된다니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그것이 미래랑 연결된다니까요.
지금 대학 우리나라의 대학의 현 주소가 10년 후, 20년 후 우리 한국의 미래입니다. 지금 초등학생들이요, 10년 후, 20년 후에 우리 대학 청년들이라니까요. 그러면 앞으로 흘러가는 시계가 어떤 시대예요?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시대가 되겠어요? 예배드리기가 더 편한 시대가 되겠어요? 전도하기가 더 편한 시대가 되겠냐고요. 점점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요, 우리 Remnant 한 명을 붙잡고 그 아이에게 언약을 심기는 거는 진짜 그 미래에 할 수 없는 큰 일을 바꾸는 일이라는 거예요. 수원지가 오염되면 큰 바다까지 오염되는 겁니다. 큰 바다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쉬운 방법 쓰는 거죠. 그 쉬운 방법이 뭐예요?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Remnant 한 명에게 복음을 심는 거. 이 그림 가지고 Remnant 사역을 합니다. 우리 오늘 모든 선생님들이 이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래요. Remnant 주간이에요. Remnant들에게 복음이 정말로 각인되고 있는가, 이것을 좀 점검했으면 좋겠고, 복음을 심는 데는 느슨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결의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선생님들도 이거 놓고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제 말이 아니고 오늘 강단의 말씀입니다. 우리 후대들을요 복음으로 키워야 되겠습니다. 진짜 언약 잡고 눈물로 기도하는 선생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언약 잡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우리 Remnant들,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Remnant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Remnant로. 언약을 잃은 재앙 시대예요. 잃은 시대와 재앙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그 속에 남은 자 Remnant는 하나님이 준비시키십니다. 그 Remnant 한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 Remnant가 우리 Remnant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 후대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역사의 반복이에요. 제가 다 적진 않겠습니다. 복음을 잊어버립니다. Remnant 한 명을 준비시킵니다. 그 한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그것이 역사가 반복되어지는데 그 Remnant가 누구 Remnant요? 내 자녀여서 내 자녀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이 Remnant 하나가 살아야 세대가 시대가 살아요. 그리고 복음의 바톤이 이어져요. 우리 오늘 옆에 있는 Remnant들이 뭐요? 세계를 복음화할 Remnant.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 복음화할 Remnant. 그래서 오늘 우리의 생명도 드릴 수 있고, 우리의 물질, 우리의 시간 드릴 수 있고, 우리의 열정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다른 건 다 해주더라도, 다 아껴주고 다 보듬어주고 다 지원해주더라도 언약, 언약, 그리고 이 우리, 이것을 놓친다고 한다면 매도 들을 수 있는 부모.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짓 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 영적인 것들, 그것을 우리 선생님들 지키고 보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초등부 와갖고 다 놀고 다 떠들어도 예배 시간에는 집중할 수 있도록, 다른 짓 못하도록. 그때는 엄하게도 해야 되는 거고요. 또 엄하게 하는, 요즘 애들은 엄하게 하면 말 안 들어요. 예, 그게 그 시대가 문제인 겁니다. 성경을 바꿔야죠. 그러면 성경에서 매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그래도 매드는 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세요. 아니라니까. 그럼 성경을 바꾸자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언약 바깥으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에 언약을 붙잡고 언약 가진 부모가 기도했을 때 그 때가 와요. 그때는 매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안 맞으면 안 돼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매 안 맞으면 안 바뀌면서 왜 우리 자녀들한테는 이렇게 생각 안 합니까? 우리의 무능력, 우리의 아무것도 없는 그 힘, 내가 모른다고 해서 무지한 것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방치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더라도 하나님이 렘넌트들을 세계복음의 주어를 쓰신다고 한다면 모든 것을 전화위복으로 바꿔가실 거지만, 오늘 우리 렘넌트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오늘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시면서 이것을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렘넌트다. 누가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럼 오늘 이 렘넌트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언약이 전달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정영민 선생님 부부가 저 포장을 저렇게 깔끔하게 해오셨네. 저렇게도 할 수 있네요. 간식. 또 우리 하지연 선생님이 우리 렘넌트들 감사 노트 쓰라고 노트하고 또 간식들 이렇게 챙겨서 가지고 오셨어요. 렘넌트들 받으면 좋아하겠죠. 또 이거 가지고 가서 어떻게 하겠어요? 아무것도 기억 못하고 막 먹은 거 얘기할 수도 몰라요. 지지난주인가요? 우리 유치부에서요, 말씀 끝나고 나면 예배 시간 끝나면 활동하잖아요. 우리 유연이 동생 세연이하고 예연이가 왔어요. 예연이가 와서 발음 안 되는 말로 멋진 안경이에요. 멋진 안경이래. 이게 무슨 안경이야? 멋진 거래. 그래서 이거 왜 만들었는데? 점점점점. 세연이가 왔어. 예쁜 안경이야 이러고 왔어. 이거 왜 만들었는데? <laughs> 아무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유연이가 뭐라 그러냐. 아, 이거 아무래도 복음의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라고 만든 것 같아요. 지가 가지도 않으면서 알아요. 그럼 동생들 몰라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 변용희 집사님 옆에 있었길래 야, 이거 유치부 안 되겠네 이거 했는데 하나도 모른다고 안 되겠네 막 농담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저 선물을 전달하는 이유가 뭡니까? 간식 주는 이유가 뭐예요? 렘넌트 주일이잖아요. 이 렘넌트 주일에 이 아이들이 주인공이라는데 주인공 맞아요? 그것을 알 수 있도록 돕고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겉에 것, 눈에 보이는 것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언약이요. 그래서 아, 이 시대가 정말 문제구나. 이 시대에 다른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주셨구나. 이 복음 갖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사용하시겠구나. 지금은 안 보여요. 어리고 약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안 보인다니까요. 우리 대학생들 또한 마찬가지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증거 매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실 거라고 말씀 주시잖아요. 그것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더라도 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에게 언약 전달 아래 성공하시는 선생님들 되시길 바라고, 이제 5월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다 한 가정 한 가정 다 챙겨주시고, 예, 보듬어 주시고 같이 기도하고 나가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렘넌트들을 양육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후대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세계를 복음화하는 일에 주역으로 쓰임받는 언약교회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돕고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기억하여 주옵시고 한 사람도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힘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교사 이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증거과 은혜 가지고 이 우리 렘넌트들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음으로 우리 언약교회가 렘넌트 운동하는 교회 되는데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